사실 GIF 움짤만 넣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고 있을 것 같은 상세 페이지 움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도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사실 GIF 움짤만 넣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물론 다이나믹하게 돌아가는 이펙트들이 시선도 사로잡고 또 뭔가 있어도 보이고, 그런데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움짤을 사용했을 때 어떤 부분이 독이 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봐야겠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너무 움짤 이미지로만 채워지면요, 이 상세 페이지가 굉장히 정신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나는 조금 더 설득력 있게 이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경우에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디자인적 요소를 챙겨보는 건데요. 이렇게 해봅니다. 움짤을 많이 채울 때에는 레이아웃 고민은 물론이고 카피 문장의 길이, 또 컬러의 tone and manner를 잘 살려서 이렇게 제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훨씬 더 보기 좋아졌죠? 사실 제가 상세 페이지들을 보다 보면 화질이 안 사고 싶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단순히 제품의 기능을 보기보다는요, 화질부터가 안 좋으니까 제품도 칙칙해 보이고, 그래서 차라리 초반에 여러분들이 촬영을 하기가 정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전문가들에게 먼저 맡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우리가 상세 페이지 벤치마킹도 해야 되고 또 기획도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디자인 제작도 해야 되는데, 이 제품 촬영에서 멈춰진다면 당연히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겠죠. 그리고 또 완성되더라도 단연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제품 촬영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인데요. 먼저 맡긴 후에 퀄리티 있는 영상을 업데이트하고 시간을 단축시켜 가면서 중간에 아, 이런 퀄리티로 촬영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배워가시면서 연습을 충분히 하시는 게 중요할 거예요. 그리고 화질이나 영상만 또 신경을 쓰다가 우리가 놓치는 게 있어요. 뭘까요? 바로 마켓마다 업로드 가능한 용량인데요. 그런데 이런 걸 생각을 안 하고 막상 올렸는데 용량 초과로 업로드가 안 된다면 또 다시 제작을 해야 한다거나 하는 현상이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너무 과다하게 연속으로 큰 용량의 움짤을 막 넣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이렇게 되면 이 로딩 시간이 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탈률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경우를 해결하기 위해서 분할 이미지를 만들어주면서 각각의 오픈마켓 플랫폼에 맞는 상세 페이지 업로드 용량을 체크하는 게 중요해요. 각 플랫폼별 업로드 용량은 제가 카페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놓도록 할게요. 굳이 움짤로 안 보여줘도 되는데 하는 분야들이 있어요. 이미지만 보여줘도 충분한 상세 페이지인데 또 이게 움짤을 너무 과도하게 넣어서 오히려 부담스럽게 보이는 거죠.
사실 여러분들 상세 페이지도 분야마다 다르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냥 무조건 움짤을 넣어야 한다, 요즘에 트렌드다, 이렇게 해야 고객들이 반응을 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움짤이 많이 들어가야 하는 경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요, 이 제품의 기능을 많이 보여줘야 할 때 사용을 하는 게 좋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감성 소품이나 이런 제품의 분야에서는 굳이 기능보다는 예쁘고 또 공간에 배치했을 때 어떻게 보여지는지, 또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보여주는 연출 사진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제품 이미지를 더 부각시키는 방향으로 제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움짤 이미지를 제작할 때 가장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요. 움짤 이미지는요, 영상과는 다르게 이 중요한 후킹 포인트를 간략하게 보여주면서 시선을 사로잡는 게 포인트예요. 더도 말고 이 카피 문장에 맞는 장면만 촬영해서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 두 가지 예시를 비교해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용량 문제도 단번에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움짤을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상세 페이지 제작 전 반드시 참고를 하셔서 과연 이 상세 페이지 구간에는 이 움짤 이미지가 필요할까? 라는 생각으로 기획서를 제작해보시면 꽤나 유용한 팁이 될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